크네요. 좋습니다.
야!
우와, 우렁찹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탈락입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소리보다 작거나 갑자기 후 하고 이렇게 웃으시면은 탈락입니다. 자, 한번 내주실까요?
야!
네, 세네요. 자, 한번 해주실래요?
야!
네, 좋습니다.
야!
네, 이렇게 하시면 탈락이에요. 자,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조금만 더 크게, 실전에서 더 조금만 더 크게 할게요.
야!
탈락이에요. 지금 1차 탈락 위기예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저희 안 됩니다. 자, 다시.
야!
아, 네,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 자, 양옆에 지금 맨 끝 사람 있잖아요. 둘이 가위바위보로 해가지고 순서를 한번 정해볼게요. 자, 두 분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실까요? 가위바위보. 어머, 비겼네. 가위바위보. 좋습니다. 먼저 하시겠습니까?
네.
아, 네. 그러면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옆에 사람 보고 크게 아까처럼 야! 라고 한번 외쳐보실 텐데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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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요. 탈락입니다, 병수쌤. 아, 병수 선배 탈락입니다. 네, 소리가 너무 작았어요. 자, 탈락하신 분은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까 다시 틀린 순서부터 서영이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야!
야! 탈락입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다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봐드릴게요. 한번. 다시 제 하는 사람을 생각하고 소울을 이렇게 으아 끌어올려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소리를 질러볼까요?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야!
아, 안타깝네요. 다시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연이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야! 야!
옆 사람을 보고 할지 아니면 다시 공격을 할지 정하시면 됩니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웃으시면 탈락입니다. 나오십시오. 아, 이 옆으로 조금만 당길까요? 너무 옆쪽으로 몰려져 있어서. 아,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서영이부터 공격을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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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다시 탈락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웃지 마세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최지연 선생님부터 다시 한번 공격해주세요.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최태현 씨 탈락입니다. 너무 센데요. 자, 다시 홍진 선배부터 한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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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설현 씨 탈락입니다. 지금 이 양게임은 선후배 관계가 전혀 없으시니까 화난 만큼, 상대한테 화난 만큼 소리 지르셔도 됩니다. 자, 미진이 언니부터 한번 다시 시작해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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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됩니다. 탈락입니다. 와, 최후의 3명이 남았는데 누가 제일 먼저 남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러면은 병현 선배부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탈락입니다. 두 분 너무 싸우지 마시고, 네, 그렇게 손잡고 아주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홍진 선배부터 시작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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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홍진 선배 탈락입니다. 와! 자,